부산은 어떠한가? 부산 같은 경우에는 그때 갈아탔어야 하나 고가 아파트 전세값은 올랐다라는 기사가 있어서 같이 가져왔습니다. 지금 부산은 입주 물량 폭탄 구간을 통과하고 있습니다. 입주 물량 폭탄 구간이에요. 일단 그거부터 먼저 말씀드릴게요. 자, 부산에 올해 23년도 입주 물량은 약 29,000 가구, 약 3만 가구로 보시면 됩니다. 23년도 입주 물량이 약 3만 가구, 22년도에도 약 3만 가구였어요. 23년도에도 약 3만 가구 입주 물량입니다. 그런데 무서운 건 뭔가 하면은 23년도 올해 하반기, 그러니까 7월부터 12월 사이에 입주 물량이 18,000세대입니다. 6개월간의 입주 물량이 18,000세대라고요. 부산에. 내년도 입주 물량, 부산의 입주 물량 15,000 가구입니다. 내년도 입주 물량이. 에코델타까지 포함해서 15,000 가구인데 지금 올해 하반기에만 입주 물량이 18,000 가구예요. 어마어마한 입주 물량 폭탄을 지금 통과하고 있는 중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은 입주 물량 폭탄 구간에서는 전세가가 오를 수가 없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를 수가 없겠죠. 널린 게 집인데 오를 수가 없습니다. 예, 전세가는 하염없이 떨어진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그런데 여기 보시면은 고가 아파트 전세값은 올랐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고가 아파트 전세값은 올랐다. 예. 내용을 좀 보시면 부산 전세값의 하락폭이 줄어들고 있다. 상대적으로 전세 사기 등으로부터 안전한 고가 아파트들의 전세값은 최근 넉 달간 2% 이상 올랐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하반기 대규모 입주장이 예정되어 있어 시장 상황이 일시적으로 크게 변할 수 있다고 예상한다. 예. 이것만 보시면 되거든요. 그리고 밑에 부분 보시면은 부산 지역의 넉 달간 7월달부터 10월달까지 전세가 변동률을 보시게 되면은 5분위 제일 비싼 아파트들, 그리고 우리 소위 말하는 뭐 한 8억에서 10억 이상 되는 그 아파트들, 걔들 같은 경우에는 넉 달 동안 2.4% 올랐다고 합니다. 그런데 1분위 아파트, 1억 안 되는 그런 아파트들이겠죠. 그런 아파트들은 전세값이 오히려 1.74%가 떨어졌다고 합니다. 아니, 똑같은 기간에 지금 봤는데 고가 아파트는 전세가가 올랐어요. 근데 저가 아파트는 전세가가 내렸답니다. 일단 팩트 체크하고 말씀드릴게요. 이거는 보시면 우리가 고가 아파트의 대명사가 어딘가요? 센텀파크 가볼까요? 해운대 센텀파크로 가시면 센텀파크 1단지의 전월세 시세 그래프입니다. 보시죠. 34평짜리를 한정해서 볼게요. 자, 보시면 잘 보이시죠? 지금 여기서 7월달부터 지금 전세가가 오른 게 보이시죠? 그죠? 요 그래프 구간입니다. 오른 게 보이시죠? 약 22%가 올랐다고 되어 있거든요. 센터파크의 전세가. 보이시죠? 그죠? 이 부분입니다. 예. 그런데 그러면 저가 아파트는 어떠한가? 우리 또 저가 아파트를 하면은 저기 학장으로 가볼게요. 학장에 가시면은 그 무학 아파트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어딘가 하면 예, 여기죠. 엄궁 위에 학장에 가시면은 아무래도 그 저가 아파트가 많이 모여 있는 곳은 사상구, 사구 쪽이 많이 모여 있겠죠. 그 중에서 여기 보면은 학장, 목화, 무학 이쪽이 좀 저가 아파트거든요. 지금 매매가는 한 1억 7,800 정도 하는 아파트인데 전세가를 한번 보시면은 크게 변동이 없죠, 그죠? 7, 8, 9, 10 동안에 크게 변동이 없고 오히려 지금 뭐 6월 달에 비해서 가격이 떨어진 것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예, 이런 현상들을 지금 이 기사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고가 아파트는 부산 같은 경우에는 서울은 지금 뭐 전세 품귀라서 말할 것도 없고, 부산 같은 경우에는 7, 8, 9, 10 넉 달 동안 고가 아파트는 전세가 올랐는데 저가 아파트는 전세가 오히려 떨어졌다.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자, 여기에 대해서 제가 드리실 말씀을 같이 뭉뚱그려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일단 호갱노노에서 팩트체크는 해드렸고요. 매매에 이어서 전세 시장마저도 지금 양극화가 나타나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실거주가 선호하는 단지와 아닌 단지의 양극화가 나타나고 있는 게 아닌가. 지금 부산 같은 경우에는 올해 초에 전세가가 하락하면서 전세가가 많이 싼 상태입니다. 센텀파크 아까 보여드렸지만은 전세가가 지금 4억 중반이잖아요. 그죠? 4억 중반에 전세 갈 수 있는 아파트들, 요즘에 고가 아파트들도 4억 중반이면은 웬만한 데 다 전세 갈 수 있습니다. 센터파크뿐만이 아니라 뭐 동래 래미안 아이파크 말할 것도 없고요. 4억 중반이면 다 전세 갈 수 있거든요. 사실 롯데캐슬 같은 경우에도 4억 중반이면 전세 갈 수 있어요. 예. 전세가 많이 싸거든요, 지금.
그래서 전세자금 대출을 받아서 그렇게 내가 이왕이면은 전세 사는데 전세값도 싸니까 좀 좋은 신축 대단지 아파트에서 인프라 좋은 그런 데서 커뮤니티 빵빵한 데서 살겠다. 이러한 수요들이 좀 몰린 것들이 아닌가. 그래서 그러한 그 실거주가 선호하는 단지에서 고가 단지가 되겠죠. 그쪽에서 전세가 상승이 나온 것들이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고요. 실거주가 상대적으로 외면하는 그런 곳들에 대해서는 전세가 하락이 나타났다. 양극화가 나타났다. 좀 그렇게 저는 해석을 하고 싶습니다. 네. 자, 그럼 여기서 전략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자, 나는 도저히 내년에 집값이 떨어질 것 같아서 지금 올해 집을 살 생각이 전혀 없어. 난 일단 전세를 살고 싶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을 겁니다. 네. 그런 분들은 지금 전세를 싸게 들어가서 계약갱신 청구권이 생각하면서 2+2, 4년 동안 산다고 생각하면서 지금 싼 전세를 한번 노크를 해보시고, 대신에 한 4년 뒤에 입주할, 4년이나 5년 뒤에 입주할 예정인 분양권이라든지 아니면은 4년이나 5년 뒤에 입주할 그 재개발 물건들을 하나 잡아놓는 것도 좋은 투자 방법이 아닐까라고 좀 추천을 드려봅니다. 자, 예를 들면 그런 겁니다. 예를 들면 레이카운티, 언제입니까? 이제 이달 말부터 입주죠, 그죠? 이달 말부터 입주입니다. 레이카운티. 레이카운티 전세가 3단지, 4단지 같은 경우에는 3억 초반이면 들어갈 수 있어요. 레이카운티. 새 아파트잖아요, 그죠? 새 아파트인데. 여기죠. 레이카운티. 여기가 1단지, 2단지, 3단지, 4단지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죠? 1단지, 2단지, 3단지, 4단지 이렇게 돼 있는데, 3단지, 4단지 같은 경우에는 3억 초반이면은 84 타입 전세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1단지 같은 경우에는 3억 중반, 2단지 같은 경우에는 4억. 그 정도면은 여기에 웬만한 저택 말고 좀 웬만한 거 전세를 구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3단지에 3억 초반에 전세를 들어간다 칩시다. 그리고 나머지 한 2, 3억 정도를 가지고 물건 하나 사놓는 거예요. 야, 예를 들면은 뭐 엄궁 1구역 같은 거. 제가 저번 이 앞에 좀 한번 소개해 드렸는데, 예를 들면 그런 거죠. 자, 엄궁 1구역 조합원 입주권이에요. 엄궁 코오롱 하늘채. 얘는 역세권으로 바뀌는 곳이잖아요. 그죠? 사상 하단선 26년도 개통으로 되어 있는데, 그때쯤 되면은 그 개통할 때쯤 되면은 얘가 이제 한창 건물을 짓고 있던지 아니면은 뭐 거의 완공되어 가는 그런 단계일 거라 생각이 듭니다. 네. 얘가 지금 프리미엄 1억 2천짜리거든요. 프리미엄 1억, P가 1억 2천. 이 조합원 분양가 여기 얼마인가 하면은 3억 3,500이에요. 그러면 아파트 한 채 값이 얼마입니까? 4억 5,500입니다. 84 타입이.
내가 사는 거는 내의에서 그 학군이시니까, 그리고 학원 보내기도 용이한 곳이니까 3억 초반에 싼 전세로 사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서 투자는 이런 가성비 좋은 물건들, 소액으로 투자할 수 있는 것들, 2억 천만 있으면 인수할 수 있으니까 이런 소액으로 할 수 있는 것들 갖다가 하나 잡아놓는 거예요. 이건 누가 봐도 아파트 한 채 가격이 총 4억 5,500이라는 거는 누가 봐도 안전마진은 있는 거거든요. 충분히 이후 4년이나 5년 뒤에 시세 차익이 뻔히 보이잖아요. 그렇게 하시는 것도 방법이다 라고 한번 추천을 드려보는 겁니다. 네, 한번 생각해 보시고 자세한 거는 요 태양 소장에게 이야기하시면 됩니다. 네.